청소년들의 문해력, 한마디로 얘기하면 긴 호흡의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다. 긴 글 읽기가 너무 어렵다라고 하는 게 우리 청소년들의 이야기예요. 왜 그럴까요? 디지털 환경의 특징하고도 관련이 있죠. 단문으로 SNS를 통해서 소통하고 또 정보를 우리가 전달할 때에도 디지털 환경에서 공유되는 정보들을 보면 아주 요점 중심으로 구성돼서 소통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이 디지털 환경의 특징이 긴 호흡, 긴 글이기보다는 짧은 호흡, 짧은 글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한 이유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러다 보니까 TLDR 문화라고 하는 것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냐? Too long, don't read. 너무 길면 안 읽는다. 뭐든지 짧게 짧게. 우리가 이메일을 보낼 때에도 길게 이메일을 자세하게 쓰잖아요. 사람들이 안 열어봅니다. 짧게 요점만 제시를 해줘야지 읽고 답장하는 경우가 현재 있거든요. 이처럼 이 긴 것에 대한 어떤 그 심리적 부담감, 거부감 이런 것들이 문화적으로 만들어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은 정보 전달의 효율성을 추구하는 그런 현실이 그 밑바탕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어떤 정보를 빨리 효율적으로 내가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더 나은 거다. 그러려면 길게 정보를 전달하고 공유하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이죠. 효율적으로 의사소통하기 위해서는 짧게 뭐든지 간략하게 만들어서 공유하는 게 더 좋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이렇다 보니까 우리가 어떤 그 너튜브나 이런 데 동영상 올라가는 거 보면 15분짜리들 되게 많잖아요. 보통 우리가 주의 집중 연구를 보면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주의를 지속할 수 있지만 그 이상이 되면 되게 사람들이 지루해지고 주의가 산만해진다라는 연구 결과를 기반으로 이런 그 SNS 상의 그 동영상들은 대체적으로 15분 이내로 만들어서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요새는 어떻습니까? 15분도 길어서 사람들이 그걸 못 버텨요. 쇼트라고 해가지고 30초짜리 1분 이내 영상들이 더 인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요새 보면은 정보들을 요약해주는 서비스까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학원이나 회사에서 주요 고정 같은 경우에 그것들을 아주 간략하게 요약해서 요점 중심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러한 비즈니스도 최근 들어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데, 이 남들이 긴 내용을 정리해서 주면 그걸 효율적으로 정보를 소화하고 나의 것으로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야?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남이 정리해 준 것을 알아도 되지 않나? 라고 하는 생각인 것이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문해력의 핵심은 스스로 긴 글의 핵심을 찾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 찾아야 돼요. 그 의미를 구성해내는, create해내는 그런 경험이 사실 사고하는 힘의 핵심이 되는 거고, 우리가 책을 읽고 문해력을 키우는 가장 중요한 목적인 것이죠. 자기 스스로 의미를 구축해냈느냐, 남이 그 의미를 만들어서 제시해 주었느냐, 이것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실제 간단한 실험에서도 이러한 현상들을 볼 수가 있는데, 학생들에게 단어쌍을 주고 그 단어쌍을 제한된 시간 내에 외우도록 요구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전거 개 한 쌍, 달력 뱀 한 쌍, 사과 핸드폰 한 쌍 해서 쭉 그런 쌍으로 된 단어 목록들을 제시를 해주고 제한된 시간에 그것을 모두 외우도록 요청을 하는데, 이때 두 개의 집단에게 조금 다른 도움을 제공합니다. 제시된 단어쌍을 무조건 외우는 것은 되게 비효율적인 학습 방법이기 때문에 이 두 단어가 들어간 문장을 활용해서 단어쌍을 기억하도록 하는데요. 첫 번째 집단은 그 두 단어가 들어간 문장을 다 만들어서 제공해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전거 개라는 단어쌍을 외울 때 연구자가 개가 자전거를 쫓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문장을 제시해주고 이 문장을 활용해서 단어쌍을 기억하도록 도움을 제공합니다. 또 다른 집단은 어떻게 도움을 주느냐? 아까 문장을 연구자가 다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힌트만 줘요. 단어쌍을 기억할 때 스스로 문장을 만들어서 기억하려고 노력하면 그 효과가 훨씬 좋을 거다. 그러니까 스스로 두 단어가 들어가는 문장을 만들어서 한번 제시된 단어쌍을 기억하도록 한번 노력해봐라. 자, 나중에 실제 얼마나 많은 단어쌍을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면 그냥 무조건 외우려고 하는 집단보다 연구자가 단어쌍이 들어간 문장을 제시해 준 집단이 단어쌍을 훨씬 더 많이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연구자가 문장을 제시한 집단하고 스스로 문장을 만들어낸 집단, 이 두 집단을 비교해 보면 두 집단 간에도 차이가 나타나요. 누가 단어쌍을 더 많이 기억하느냐? 스스로 그 문장을 만들어서 단어쌍을 기억하려고 한 집단이 훨씬 더 높은 결과를 나타내 보입니다. 왜 그러냐? 자기 스스로가 그 의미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 의미에 대한 깊이 있는 경험을 한 것이고, 이것이 기억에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생성효과라고 합니다. 자기 스스로 만들어내는 결과물을 우리는 더 깊이 있게 이해하게 되고 더 오랫동안 유지하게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자기 스스로 뭔가를 만들어내는 경험이 되게 중요하고, 문해력을 키우기 위한 독서 활동도 그 내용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찾고 나의 것으로 만드는 그런 노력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생성학습을 우리가 공부할 때도 유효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공부할 때 보통 어떤 방법으로 공부를 하나요? 책을 읽고 중요한 부분에 밑줄 긋기 활동을 대부분 하면서 공부를 합니다. 근데 이거는 적극적인 의미를 생성하는 활동은 아니에요. 남이 제시한 의미를 찾아서 거기다 밑줄을 긋는 거기 때문에 되게 소극적인 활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조금 적극적인 활동으로 학습 활동을 변환시킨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단순히 밑줄을 긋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생각, 자기만의 용어로 지금까지 내가 본 내용들을 정리하는 겁니다. 핵심 정리를 나의 용어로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단순히 밑줄을 그었을 때보다 훨씬 더 내용에 대한 이해와 기억을 잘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 내가 직접 만들어 봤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생성 효과, 생성 학습은 동영상 강의 학습에도 적용할 수 있어요. 요새 코로나19 이후에 동영상을 통해서 학습하는 것이 되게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근데 동영상 통해서 공부하고 난 다음에 학생들에게 너 지금 학습한 내용 잘 이해했어? 얼마나 중요한 내용 잘 기억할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 기억이 잘 안 나요. 무슨 내용인지 이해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 그 동영상 강의 내용 저 다 잘 이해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친구에게도 구체적 질문을 하나하나 하면 그 질문에 대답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위 말하는 지식 착각을 경험하는 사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동영상 학습도 좀 더 효과적으로 하려면 이런 생성 학습 활동을 접목을 시켜야 됩니다. 이 동영상 학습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남이 만들어준 정보를 내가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학습이잖아요. 그 학습만 해서는 학습의 효과가 높을 수 없다는 거예요. 자기도 그 의미를 만들어내는 활동을 같이 수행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동영상 학습을 하기 전, 후에 학생들이 스스로 의미를 경험하는 활동들을 해보는 게 동영상 학습의 효과를 증가시키는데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동영상 학습하기 전에 어떤 활동을 하면 좋으냐? 제가 제일 많이 권장하고 하는 것은 교과서를 많이 읽는 거예요. 교과서를 쭉 읽으면서 교과서 단원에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 스스로 파악하는 활동을 먼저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동영상을 봐야 돼요. 그리고 교과서 내용을 읽을 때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밑줄 긋기만 하지 말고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질문의 형태로 자기가 정리를 해놓고 동영상을 들으면서 그 질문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답해가는 그러한 적극적인 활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에 동영상을 듣고 난 다음에도 우리가 자기 스스로 의미를 한번 만들어보고 확인하는 활동을 하는 게 좋은데요. 이때 활용할 수 있는 게 바로 문제입니다. 문제. 문제를 쭉 놓고 풀어가면서 교과서에서 읽었던 거, 동영상에서 들었던 거를 확인하면서 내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을 하게 되면 학습의 효과는 2배, 3배 높아질 수 있는 거죠. 이게 소위 말하는 메타인지 학습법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아이가 공부하는 과정에서도 적극적으로 의미 생성 경험들을 우리가 할 수 있게 도와준다면 학습의 효과는 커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문해력을 어떻게 키울 것이냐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더 좀 먼저 이야기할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문해력 환경입니다. 즉, 문해력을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잘 만들어졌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먼저 확인돼야 될 중요한 사항이라고 하는 거죠. 이 문해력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물리적 환경뿐만 아니라 심리적 환경을 우리가 점검할 필요가 있다. 물리적 환경은 그거죠. 디지털 기기가 <laughs> 주변에 너무 많으면 아이들이 책을 접할 기회가 줄어들게 되고 따라서 문해력을 발달시킬 수 있는 기회가 물리적으로 제한될 수 있다. 그런 의미라고 본다면 심리적 환경은 어떻습니까? 바로 내가 책을 읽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의미를 가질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바로 부모님입니다. 우리 부모님이 책을 전혀 읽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주는 메시지는 뭘까요? 아, 책은 읽지 않아도 되는 것. 그렇다면 우리 학생들의 문해력 환경 어떨까요? 특히 이제 문해력 환경과 관련해서 우리 가정의 환경이 되게 중요한데요. 우리 아이들이 문해력 환경과 관련해서 무엇을 바라는지를 조사한 결과를 보면 되게 재밌습니다. 먼저 우리 부모님에게 바라는 것들을 보면 독서를 강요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일 많아요. 아까 독서가 싫다, 왜 싫으냐, 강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강요하는 환경, 심리적 환경이죠. 이것은 결코 우리 아이들의 독서, 문해와 관련된 긍정적인 습관, 태도를 키우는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또 부모님들에게 바라는 것들을 보면 도서관이나 서점을 좀 같이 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보통 도서관 가고 책 사러 서점에 보낼 때 아이만 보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함께 책 읽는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고 대화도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우리 부모님 책 읽는 모습을 좀 보고 싶다. 저도 이 결과를 보고 뜨끔했습니다. 전 뭐 책 읽는 모습을 보여주긴 하지만 집에서 또 영상 많이 <laughs> 보거든요. 아, 이 시간을 좀 줄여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우리 아이들이 지각하는 문해력 환경인 것이죠. 이런 문해력 환경과 관련해서 또 중요한 게 이 문해와 관련된 경험들을 사회적으로 공유하는 문화를 갖는 겁니다. 우리 학생들하고 어른들하고 또 학생과 학생 간에 책을 읽고 난 다음에 대화를 나누는 빈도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면 거의 대화를 하지 않는 것으로, 그냥 혼자 읽고 마는 거예요. 근데 혼자 책을 읽고 그냥 마는 경우하고 같이 책을 읽고 책을 읽은 경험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 거하고 큰 차이를 가질 수 있습니다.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회 촉진 효과라고 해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같이 으쌰으쌰 문화를 공유하게 되면 하는 게 훨씬 더 부담도 적고 즐거워져요. 근데 지금 우리 문해력 환경과 관련해서 내 문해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문화에 대한 지각 조사 결과를 보면 공유 문화가 상당히 안 갖춰졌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학교는 어떨까요? 이 학교의 그 문해력 환경도 되게 중요한데요. 보통 아침 독서라고 해서 학생들이 등교를 하면 책을 읽는 시간들을 많은 학교에서 운영을 해왔습니다. 근데 그 비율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옛날에는 한 70%의 학교가 아침 독서 시간을 운영을 했는데 2021년 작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게 반토막 났습니다. 30.3%. 특히 초등학교는 그대로 아직까지 또 높은 아침 독서 프로그램 운영 비율을 보이지만 중학교, 고등학교는 거의 하지 않는, 특히 중학교 같은 경우는 이전에 좀 많이 했는데 최근 들어서는 거의 운영하는 학교가 없어지고 있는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침 독서에 대해서 학생들이 어떻게 지각하느냐, 야, 강제로 시키니까 이거 나한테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학교 와서 책 읽는 시간을 갖는 게 너무 좋다라고 하는 비율이 50%가 넘어가요. 최근 2021년 조사 결과를 보면 60%가 넘습니다. 아이들이 책을 읽을 수 있는 시간, 그런 환경들을 갖고 싶어 한다는 이야기인 거죠. 이 문해력 환경을 우리가 갖춰주는 것은 구체적인 문해력을 키우기 위한 방법이 효과적으로 전달되기 위한 중요한 시발점이다, 전제다, 이렇게 보아야 할 것입니다.